안녕하세요. 직장인 주린이 유튜버 피터입니다. 2021년 9월 5일, 네, 오늘이 일요일이죠. 내일 또 이제 새로운 장이 또 열리고 새로운 한 주가 또 이제 시작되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켠 이유는 금호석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배럴당 가격이 2% 이렇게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왜 금호석유 지금 박스권을 못 벗어나고 있냐, 왜 자꾸 주가가 제자리 걸음이냐라는 많은 분들이 되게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거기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조금 줄여드리고자 이 방송을 켰고, 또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희가 이제 그 영상에서 많은 전문가분들이 주식 추천을 해주시잖아요. 요번에는 반도체 섹터가 갈 거다, 하반기에는 어디 섹터가 갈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얘기를 듣고 무작정 사면은 우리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물론 그분들께서는 많은 그 공부와 수련을 통해서 전문가라는 그 레벨에 도달하신 분들인데, 물론 저희들한테 좋은 주식을 추천을 해주시겠죠. 그치만은 내가 내 돈, 즉 저희 예를 들면은 한 동전주, 예, 단 500원, 1000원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내 돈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공부를 조금 하고 나서 들어가면은 왜 떨어진지도 조금 이해가 또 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오르더라도 아, 왜 오르는지도 알 수 있을 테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조금 하고 나서 들어가야지 내가 이 주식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 어디까지 내릴 것 같아, 내리고 나서 앞으로는 어느 정도 올라갈 것 같아, 이런 예상 방안을 대응을 이렇게 좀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작정 사고 고점에서 팔면 좋아요. 근데 고점으로 갔는데도 못 팔고 다시 또 저점으로 갔을 때, 아, 난 주식이랑 안 맞는가 보다 하고 그냥 팔아버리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누이 계속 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종목을 단 한 주라도 샀을 경우에 그 오너의 마인드로 그 주식을, 내가 산 주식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예. 단 한 주라도 생기면은 내가 발언권이 생기는 것이거든요. 주주총회 때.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공부를 조금 하고 들어가자 라는 생각으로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커요, 사실은. 오늘은 금호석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워드로 쳐서 금호석유는 과연 어떤 기업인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을 이렇게 보시면은 매출액은 4조 8천억이 나타났고 영업이 7,422억, 그쵸? 그리고 순이익, 이 순이익이라는 게 말 그대로 순이익이에요. 네. 그쵸. 돈을 되게 많이 잘 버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지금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은 매출액이 올해는 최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그치만은 그 가격보다 앞으로 떨어지는 추세죠. 2022년, 2023년 재무제표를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고 더 올라가면 앞으로 아마 금호석유는 30만원 이상으로 돌파를 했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기대의 심리가 떨어질 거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해서 지금 박스권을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는 추세이죠. 네. 일단은 조금 알아둬야 될 게 합성 고무 플러스 합성 수지죠. 그리고 초유기 화합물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기타. 네. 매출 구조는 합성 고무 플러스 합성 수지가 약 한 75.56% 되고 있고요. 그리고 초유기 화합물이 29.36%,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3. 이거 01%, 그쵸? 네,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합성 고무랑 뭐 이제 합성 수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합성 고무 말 그대로 그냥 고무예요. 그리고 합성 수지란 플라스틱, 그쵸? 플라스틱. 이 합성 고무와 합성 수지를 만들 때 고무와 플라스틱은 어디에서 나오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석유에서 나와요. 네, 석유. 석유는 아래 칸으로 갑시다.
네, 석유에서 나오는데 원유 생산국인 뭐 이제 나라들이 있죠. 뭐 사우디, 중동 쪽이나 이제 뭐 미국도 많은 원유를 저장해놓고 있는데 이 석유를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여기서 단계별로 끓는 점이 이제 다른데 그 끓는 점마다 나오는 뭐 아스팔트나 뭐 증유, 경유, 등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석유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아시는 현대 오일뱅크 있죠. 나 이제 S-오일에서 석유를 정제합니다. 네. 석유를 정제를 해서 팔팔 끓여요. 여기서 정제를 어떻게 하냐면은 팔팔 끓여요. 끓임. 그리고 중탑에 올려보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가장 먼저인 찌꺼기죠. 첫 번째로 이제 아스팔트, 두 번째가 중유, 세 번째 경유, 등유, 나프타, 휘발유, 그리고 LPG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지금 타자 타이핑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이게 먼저가 됐는데 이게 맨 위로 가야 되는 겁니다. 네. 맨 처음에 끓는 점에서 제일 이제 찌꺼기, 저 아스팔트가 찌꺼기를 가지고 이제 아스팔트를 만들고, 그 다음 중유, 경유, 등유, 나프타, 휘발유, LPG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는데요. 나프타 같은 경우에는 끓는 점이 75도 도에서 약 한 150도 정도 됩니다. 네, 150도 정도에서 나프타를 이제 만드는데요. 이제 나프타가 이제 뭐냐? 네, 고무와 플라스틱의 재료예요. 나프타가. 네, 그쵸. 금호석유는 나프타를 가지고 고무와 플라스틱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쵸. 여기서 좀 단계가 있어요. 또 이제 정유 업체에서 팔팔 끓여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분해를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정유 업체들 위에 말한 이제 현대 오일뱅크나 S오일에서 정유 업체들을 해서 또 나프타를 정제 업체로 보냅니다. 다시 또 정제 업체로 보내요. 정제 업체가 어디냐면은 뭐 롯데 케미칼, 카리나 이제 YNCC 그리고 여천 NCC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현대오일뱅크나 S오일에서 석유를 정제한 다음에 석유를 정제하죠. 이 나프타를 가지고 고무와 플라스틱 재료를 만드는 건데, 이 나프타를 정유업체를 이제 그 정유업체들 나프타를 정제업체로 보내죠. 정제업체는 롯데케미칼, YNCC, 여천 NCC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정제업체에서 다시 한번 나프타를 끓입니다. 좀 손이 많이 가죠. 네. 다시 한번 나프타를 끓여요. 네. 끓이고 나서 이제 끓이고 나면 이제 나오는 것들이 경질 나프타 그리고 중질 나프타로 나뉘게 되는데요. 고무는 경질 나프타에서 나와요. 고무. 여기서 이제 나오는 이제 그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부타디엔, 디엔, 그리고 중질 나프타에서는 이제 그 플라스틱이죠. 스타이렌이라고 합니다. 부타디엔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부타디엔은 탄성이 있는 물질이에요. 이걸 가지고 뭘 만드냐? 고무 호스나 신발을 만들어요. 네, 탄성이 있으니까. 스타이렌은 투명하고 경도가 높은 물질이고, 이걸 가지고 무엇을 만드냐면은 왜 저희가 이제 아는 뭐 구부리면 깨지는 플라스틱 재료, 뭐 CD 케이스 뭐 이런 거를 예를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재료들을 가지고 고무의 탄성은 약해지지만 이제 내열성, 내마모성이 생긴 타이어에 사용하기 좋은 그런 고무가 됩니다. 네, 뭐 레고에 사용되는 플라스틱이나 뭐 이제 고무필름, 뭐 연구진들이 사용하는 이제 그 고무필름이라고 하면은 이제 연구진들이 사용하는 이제 그 또는 이제 뭐 요리사들이 사용하는 이제 그 고무장갑 있죠. 예, 그렇고 제가 이제 앞서서 다시 그 말씀드렸었던 게 이제 그 내열성 또는 이제 내마모성이 생긴 타이어에 사용하기 좋은 고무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호 타이어, 같은 계열사로 있죠. 네, 타이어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호석유가. 네, 같은 회사니까요. 뭐 어차피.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부타디엔, 스타이렌을 섞어서 이제 MB 장갑, 네, 라텍스 장갑이라고 하죠. MB 라텍스, B 라텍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되게 수요가 되게 많았어요. 정말 많았죠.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밖에 돌아다닐 때 이제 어떻게 하죠? 마스크를 끼시죠. 마스크, 그리고 손소독제, 뭐 비누, 뭐 이제 라텍스 장갑 이런 것들이 되게 조금 위생에 이렇게 조금 관련해 있는 그런 제품들이 수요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이번 작년부터 이제 올해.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금호석유는 최대의 매출을 이루고 있다. 네, 그렇지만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주가가 이제 빠지는 이유는 이미 선 반영을 하지 않았냐. 네, 또한 올해 좋은 건 당연히 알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내년에 보면은 주가 매출액이 빠지고 있지 않냐, 빠지고 있는 추세지 않냐. 네, 그쵸. 근데 영업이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매출액이 4조 8천억, 영업이익이 7,422억, 손이익이 5,830억, 이게 2020년도 기준이거든요. 네. 근데 거진 더블이 됐어요. 더블이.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거진 3배가 됐고요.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미 40만원, 50만원 가도 할 말이 없는 기업이에요. 그치만은 앞으로 영업이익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그 심리작용이 조금 주가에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고, 예. EPS도 당연히 조금, 퍼도 당연히 이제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EPS도 당연히 낮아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근데 현재 2021년을 봤을 때 퍼가 4도 안 되는, 5도 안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네. 뭐 언젠가는 가겠지 가겠지 하겠지만은 이 기업은 진짜 무조건 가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계속 최고점을 뚫었을 때가 이제 5월달 정도가 되는데 5월달부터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네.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21선을 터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물론 차트를 보고 주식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100가지를 가지고 100가지 중에 한 가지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제 개인적인 그런 의견은 현재 21선을 이렇게 터치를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9월 3일 날 이걸 21선을 지지 못하고 떨어진다 하면은 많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치만은 지금 추세가 21선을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올라가는 추세로 지금 보이고 있죠. 네. 21선을 내려갔는데 다시 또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갔다. 근데 이땐 심지어 터치도 못했었어요. 터치도 잘 못했죠. 네. 그러나 지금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추세고 지금 21선에 안착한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려가지 않는 이상 올라간다고 하면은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그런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요. 네. 지금 다음 주가 되게 조금 관건일 수도 있겠네요. 네. 지금 많이 오르긴 했어요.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네, 그치만은 이런 하락장이 올라가면서 이제 끝나는 시점이 다음 주지 않을까 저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저번 주인가요? 저번 주 일요일인가 토요일인가요? 제가 그때 영상으로 요번 주나 다음 주에 금호석유 좀 결판이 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떤 조금 좀 동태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걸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였었고요. 투자별 매매 동향을 이렇게 보시면은 저번 주 23일이 언제부터죠? 네, 저저번 주죠. 네, 2주 전. 2주 전부터 계속 기관들이 사고 있다가 9월 3일날 팔긴 했지만 계속 사고 있는 추세가 보이거든요. 네. 이 사람들이 계속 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외국인들은 아직 뭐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네. 기관들, 저희보다 정보가 빠른 외인이나 기관들이 사고 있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네.
차트상에서도 22일선에 안착됐고 올라가기만 하면은 정말 많이 오를 것 같다는 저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네, 금호석유 뭐 다음 주에 저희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탑픽 중에 탑픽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과는 달리 다음 주에는 조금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네, 제 구독자분이 계속 한 명, 한 분 한 분 이렇게 늘어나고 계신데요. 한 분 한 분 정말 한 분 한 분마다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는 피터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